바나나는 전 세계 사람들이 즐겨 먹는 맛있고 영양가 있는 과일입니다. 그것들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도 제공합니다. 바나나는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돕는 칼륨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그것들은 또한 섬유질이 풍부해서 건강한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스무디부터 구운 제품, 맛있는 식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요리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즐기는 한 가지 인기 있는 방법은 다른 과일과 재료와 함께 스무디로 만드는 것입니다. 바나나를 즐기는 또 다른 인기 있는 방법은 맛있고 만족스러운 단백질이 함유된 간식을 위해 바나나를 땅콩 버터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바나나는 팬케이크와 와플과 같은 건강에 좋고 맛있는 아침 식사를 만드는 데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바나나는 바나나 빵과 머핀과 같은 구운 음식에 인기 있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이 간식들은 종종 통곡물 가루와 천연 감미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전통적인 구운 음식에 대한 더 건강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또한 오트밀과 다른 뜨거운 시리얼에 자연적인 달콤함과 풍미를 더하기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어떻게 즐기든 바나나의 맛있는 맛과 강력한 건강상의 이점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나나의 맛과 효능에 대해 새로운 것을 배웠기를 바랍니다.